됐어 막 이렇게 자기들끼리 막 떠든다니까. 그럼 나하고 관계없는 건 안 보고. 근데 그때도 이렇게 특수물건을 하면요, 거의 내 거야. 법정지상권 이런 거 안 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쓸데없는 것까지 다 공부하는 거야, 지금. 할 필요가 없는데. 내가 그 당시에 법정지상권을 공부하면서 뭘 느꼈냐면, 이거 지분하고 똑같네. 결국은 건물주한테 파는 거야. 그죠? 우리 지분이 누구한테 파는 거예요? 다 공유자한테 파는 거잖아. 건물주가 살 수밖에 없는 걸 가져가야 되는데, 그럼 뭘 해야 돼요? 있는 땅은 안 된다고. 왜 안 되는 것 같아? 응? 없어서. 내가 꼭 얘기하지만 투자는 돈 있는 사람하고 하는 게 투자예요. 여러분, 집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예를 든 거야. 있는 막 논밭에 있는 건물, 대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좋은 거 같지만 그분들이 돈이 많으면 거기 살겠어요? 누구나 다 도시에 와서 살고 싶지. 도시에 와서 살 돈이 없고 거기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이 없다고 대부분이. 그래서 지금 이 물건도 마찬가지예요. 있는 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집이 있는데도 끝까지 지금 철거 그리고 지료 청구까지 다 돼 있는데도 안 사잖아. 왜 그래? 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돈이 있었어 봐. 요 결정 나기 전에 사갔어. 그러니까 내가 꼭 있는 사람들 거 하라 그랬죠. 그 사람은 돈이 없다 없다 그래도 가동이 된다 그러면 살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뭘 하라 그랬어? 있는 거 하라 그랬죠? 왜 자꾸 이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내가 이 말을 안 하면요, 이거 깨닫는데 경매를 해도 이십 년 걸려요. 본인이 엄청 많이 해봐야 하니까. 지금은 엄청 많이도 못해. 경쟁이 세가지고 입찰도 해서 낙찰되지도 않잖아. 여러분, 이천 년도 같으면 돈만 있으면 낙찰됐어. 그냥 남아 돌아가 물건이. 조금만 높게 살라 그러면 마음을 비우고, 내 얘기는 뭐냐면 싸게 살라 그러면 경쟁 세요, 옛날에도. 근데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천, 천만 원이야. 팔백에 살라 그러면요, 여러분 다 열어볼 거야. 팔십 퍼센트에 산다 그러면 사는 사람 없어, 그 당시에는. 다 경매는 오십 퍼센트 이하에 사는 줄 아는데, 오래 보면 팔십 퍼센트에 사와도 여러분 알죠? 이백
지분경매 소송 협상 기술 실전 반강의. 매주 수요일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 육 개월 과정. 전략적 협상으로 성공적인 지분경매 소송 타개하기 최상의 결과 달성을 위한 비법 배우기 과정입니다. 교육 내용. 고수익 창출이 가능하지만 너무 특수한 분야라서 교육과정 비용이 너무 고가라 학습의 결정을 미루고 계셨던 분들을 위해 저자분께서 직접 교육하시는 실전반 일 회 무료 청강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 과정은 지분경매 사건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고 낙찰받은 후 협상 및 나 홀로 소송하여 수익을 창출해 내는 기술을 실전 사례를 통해 심도 있게 습득하는 실전 과정입니다. 지분경매 중에서도 특수한 지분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노하우, 공유물 분할 소송 및 부당이득금 반환 소송 노하우, 가압류 및 가처분 노하우, 소송 없이 해결하는 특급 협상 기술 나 홀로 소송할 수 있는 멘토링. 일 점 이 채권관리 노하우를 통한 엔틴 부실채권 솔루션, 실전 사례를 통한 고수익 창출 솔루션 등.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천육백사십이 삼 진송빌딩 이 호선 교대역 일 번 출구, 삼 호선 교대역 십삼 번 출구에서 이백이십 미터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 오픈 채팅방 검색 안내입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지분경매 조홍서로 검색하시면 지분경매의 파생상품 실전반 조홍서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참여 코드는 천이백삼십사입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십오천백십오, 이천사백육십팔로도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지분경매의 파생상품과 소송과 협상 과정에 대한 실전 사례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